낚시 두 번. 한 사람이 사십육 마리요? 한 사람이 사십육 마리? 자, 촬영 시작할게요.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배가 빠릅니다. 큰일 났다. 어, 한 오십 그램 써야겠는데. 바닥이다. 에이, 터졌어. 씨. 시작하자마자 터져버렸네. 어이씨. 시작하자마자 터졌어. 아이씨, 시작하자마자 밑걸림했어. 터뜨렸다. 아, 쇼크리더 감아야 되는데. 최근에 제가 조황이 안 좋아가지고 팁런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영상 안 찍는 보팅 가서는 재미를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자신감 가지고 보이스피싱호를 타러 왔는데 잘 나올란가 한번 볼게요. 또 왔어요?
나 요즘에 앞뒤 다 잘 나온다니까.
음, 나만 지금 못 잡고 있어.
어,
오호. 디오디오 잘 나온다. 디오디오 잘 나와.
듀오디오?
어.
듀오디오 다음에 하나 줘요, 잘 나온 거.
지금 시작부터 떨궈 가지고 지금 멘탈이 나갔어요. 에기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에기 초이스 미스. 서두르지 말고 세팅을 다시 해야겠다.
노?
응?
뭐였노?
다이와 반응이 없어. 너무 가볍나?
입질했네, 방금.
어?
방금 입질했네.
무슨 입질이야? 바닥인데? 아! 아이씨, 또 터졌어, 씨.
아유, 얘 뭐 올라가 있디. <laughs> 얘 어딨노, 이거. 그래.
아이씨, 쇼크리더 또 터졌어, 씨.
아.
겸손해야 돼, 사람은.
아가야, 자, 이거 써라. 어, 이거, 이거 괜찮다.
아, 비는 오고, 남들 다 잡는데 혼자 못 잡고 있고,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오, 이 고등어 있어요?
고등어 줄까?
예.
갖고 온나?
아, 간만에. 진짜 오랜만에 잡다. 아, 아, 오늘 천문이 올라옵니다. 쭉, 불 짜고, 뱉어! 자, 패턴 찾았어. 살랑살랑 바닥에서 꼬셔오면 됩니다. 아, 이거 꼬시는 게 그저께 했는데 또 까먹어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살랑살랑. 오, 꾹꾹꾹. 아, 형님은 디오디오를 진짜 잘 잡네요. 디오디오를 진짜 잘 잡아요. 여보세요?
아, 잠깐, 나 미, 미끌렸다, 미끌렸다. 아니, 나 지금 낚시 걸렸다니까. 갖고 왔나? 왔어요. 살짝 들어올린 입질. 싫다. 이제 삼수. 폴링 느리면은 로드를 잘 내려주면서 오 초 정도 안에 맞춰서 폴링을 시켜주면 좋대요. 고등어야, 고등어. 칼라를 확실히 타니까 지금 고등어예요, 고등어. 지금 저쪽 뒤쪽에 다 고등어 쓰고 있거든. 갖고 왔나? 역시. 까꿍. 놔라. 갖고 왔나? 돌을 안고 오는 문어. 채. 아이씨. 마스크를 십오 그램은 좀 더 올리고 잘 잡는 분 지금 색상이 마스크 색상이 핑크라서 이렇게 들어갈게요. 자, 핑크 마스크로 다 바꿨습니다. 자, 가봅시다. 들어갔어. 갖고 왔나? 역시 왔어요. 패턴 찾았습니다. 쭉 왔어요. 불 빼고 한 마리 추가했어요. 갖고 왔나? 또 왔어요. 패턴 찾았습니다. 아, 이제 멘탈 찾은 것 같아요. 패턴도 찾고 멘탈도 찾고 멘트도 찾고. 아, 너무 조용하게 방송했어.
지금 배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 봤지?
음, 고마워.
어, 니 잡으라고 계속 한 곳에만 머물러 주는 거 알지?
어, 눈치채고 있었어. 형이 처음에는 많이 띄워주세요. 따라와서 물어요.
왔다. 아, 아, 살 것 같아 이제. <laughs> 야, 빠져 빠져 빠져. 쭉 뱉어, 물 뱉어.
뭐요?
와서
이게 아닌데.
바닥이야. 오, 나이스. 전갱이, 고등어 뭐 이런 거 리얼로 먹네. 갖고 온나. 배가 많이 빨라졌죠. 무게를 좀 늘려야겠어요.
갖고 온나?
싸. 텐션 폴에 먹었네. 아우, 한 다리 겨우 걸려 있는데 쭉. 자, 패턴 찾았으니까 요즘 비하고 전쟁이네. 비하고 전쟁.
갖고 온나?
꾹꾹꾹 까꿍. 마지막이라서 쇼크리더 안 연결하고 그냥 직결로 했어요. 애기 따로 튀든 말든 터지면 할 수 없고.
갖고 온나?
따따. 라스트 선장님이 배를 잘 밀어줬어요. 라스트 잡으라고. 쭉. Last one. 오, 정우형도 한 마리 더 추가. 에이! 아, 여에 쓸렸어. 쇼크리더 안 매서 여에 쓸려버렸어요. 여기서 끝나겠습니다. 아쉽지만은 그래도 약간 좀 더 보팅 때보다는 못 잡았지만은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아요. 올라와요? 라스트 못 가. 오, 친다. 문어 아니네요. 라스트 축하드려요. 완전 먹물바다 다 만드셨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이따 조과는 마지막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음, 둘, 둘, 셋, 둘, 넷, 다섯, 열다섯에 문어 마리 떨어져. 둘. 비 맞고 이게 뭔 고생이야. 낚시 두 번. 한 사람이 사십육 마리요? 한 사람이 사십육 마리? 선상 오면 절대 변태짓 안 할 거야 이제. 오, 종구리 사이즈 종구 잡았네.